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테슬라의 화목한 과학실험 두 번째 시간입니다.
테슬라의 화목한 과학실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실험 주제는 무엇인가요?
네, 이번에 실험할 주제는 촉매를 이용한 과산화수소를 분해하는 실험입니다. 실험하기에 앞서 먼저 준비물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준비물은 요오드 암칼륨 0.5g과 30% 과산화수소 용액, 또 실험 결과를 잘 살펴볼 수 있게 해주는 식용색소와 주방세제 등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또 눈꽃 실리터 100리터와 250리터가 각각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을 설명해드리겠는데요. 우선 실험복과 실험 장갑은 반드시 착용해줍니다. 또 앞에 보이는 약품들을 함부로 만지거나 약품의 냄새를 맡으면 안 됩니다.
자, 이제 요오드와 칼륨 용액을 여기다 넣어줍니다. 일단 여기 넣어주기 전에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. 이 안에 요오드와 칼륨 용액을 넣으면 화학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는데 이 생성물이 매우 뜨겁고 눈에 띌 수 있으니 멀리 떨어져 주세요. 네, 넣습니다. 보시다시피 반응이 일어나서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한 10초에서 20초 정도 반응이 일어났는데 이게 엄청 뜨겁더라고요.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
근데 이거 실험에 그러면 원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 실험의 원리는
그러면 과산화수소를 분해하는 이 실험은 대체 무슨 원리가 있는 거예요?
아니, 이 실험은 과산화수소는 산화력이 일단 높은데 따라서 상온에서 물과 O2로 분해되고 이때 고체 요오드와 칼륨은 반응 속도를 이게 더 빠르게 해주는 촉매 역할을 해요. 과산화수소는 실생활 속에서 소독약으로 사용되는데요. 상처난 곳에 바르면 피부 밑에 카탈레이스라는 효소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산소가 발생하고 거품이 생기며 소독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위와 같은 원리가 적용되었음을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.
이상으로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